이러다 보니 한 대형마트는 아예 싱글 가전 전용 공간을 만들었는데요. 특히 1인용 밥솥과 라면 포트가 싱글 가전 매출의 40%를 차지할 정도고요. 벽걸이 미니 드럼 세탁기부터 싱글족을 위한 미니 정수기는 출시된 지 열흘 만에 1만 5천 대가 팔리면서 최단기 최다 판매량을 기록했답니다. 또한 틈새 이색 상품들도 눈길을 끄는데요. 긴 밤을 홀로 보내야 하는 싱글족들을 위해 한 침구류 전문 업체가 가슴 베개를 출시했는데요. 일본이 아니라 우리나라 업체입니다. 여성을 위한 남성 가슴 모양 베개와 남성을 위한 여성 가슴 모양 베개로 남성 가슴 모양 베개에는 왕자까지 새겨져 있답니다.
자긴 너무 달콤한 것 같아.
자, 이번 순위는 아예 전문가까지 모셔봤습니다. 1인 가구가 늘면서 이들을 대상으로 한 가게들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창업을 준비 중인 분들, 해외 트렌드도 준비했습니다. 나도 혼자 산다 9위, 8위. 서울 신촌과 홍대에는 애초부터 혼자 온 손님을 겨냥한 1인 식당들이 있는데요. 원조는 일본 라멘집이죠. 식당이지만 가게 안의 좌석은 대부분 1인석인데요. 쉽게 말해 독서실처럼 칸막이가 쳐진 1인석에서 혼자 음식을 먹는 겁니다. 또 요즘엔 1인 고깃집도 생겼답니다. 일단 회전 초밥집 레일을 떠올리면 되는데요. 레일 위에 초밥이 아니라 고기가 돌아가면 원하는 부위를 골라서 1인 화로에 구워 먹는 거죠. 이 식당들은 혼자서 고기 먹으러 온 사람이 남들 눈치 보지 않고 편하게 술과 고기를 먹을 수 있게 만들었다고 합니다.